국가유공자 등록 거부, 직무관련성, 부정 유형 심층 분석. 오늘은 국가유공자 등록 거부 중 가장 빈번하게 발생하는 직무관련성 부정 유형에 대해 심층적으로 분석해드리겠습니다. 1. 직무관련성 공무수행과 인과관계이란? 군 복무, 경찰 소방 등 공무수행 중 발생한 부상질병이 직무와 상당한 인과관계가 있는지를 판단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공무 중 부상을 당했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공무와 부상 사이에 명확한 인과관계가 인정되어야 합니다. 2. 주요 등록 거부 유형은? 입대 전 병력기왕력 존재. 입대 전부터 질병 부상이 있었던 경우 공무수행과 무관하다고 판단되어 거부. 희귀질환, 자가면역질환, 자연경과적 악화 가능성이 크다며 인과관계 부정. 정신질환, 스트레스로 발병 주장해도 입대 전 정신과 치료 이력이 확인되면 거부. 사적행위 중 사고, 휴가 중 교통사고, 개인 운동 중 부상 등은 직무관련성 부정. 객관적 증거 부족, 병상일지, 사고보고 등 공식 기록이 없으면 인과관계 입증 실패. 3. 법적 쟁점 및 판례는? 입증 책임은 신청인에게 있지만 국가의 기록관리 책임도 매우 중요합니다. 대법원은 인과관계가 인정되면 등급심사는 별도로 해야 하며 본인 과실 경합은 처분청이 입증해야 한다고 판시했습니다. 대법원 2008-6394. 직무수행 중 시간적 장소적 근접성, 정황증거 동료 진술 등만으로도 인과관계를 추정할 수 있습니다. 4. 실제 사례로 알아보는 등록 거부. 군 복무 중 허리 디스크, 무거운 장비 운반 중 급성 통증 발생, 객관적 기록 부족으로 등록 거부. 외부 병원 진단서, 동료 진술서 보완하여 소송에서 구제. 군 복무 중 희귀질환 악화, LGA 신증 발병 주장 자연경과적 악화로 인과관계 부정. 재심사 때 근무 환경의 특수성을 강조하여 일부 인정. 군 복무 중 정신질환 발병, 입대 전 정신과 치료 이력 있음, 직무 관련성 부정. 5. 구제 전략은? 입증자료 확보. 군 복무 중 병상일지, 진료기록, 사고보고서, 동료 상관의 진술서, 외부 전문의 소견서, 제3의 병원 감정, 정황증거 보완. 객관적 자료가 부족해도 시간적 장소적 근접성, 일관된 진술로 보완. 국가기록관리 책임 강조. 오래전 사건이라 기록이 없을 경우 국가의 관리 소홀 책임을 적극 주장. 행정심판 행정소송 제기. 일부 인정 가능성도 검토하여 부분 인정 보훈 보상 대상자 등록 전략도 고려. 결론. 국가유공자 등록에서 직무관련성 부정은 입대 전 병력, 희귀질환, 정신질환, 객관적 증거 부족, 사적행위 등 다양한 이유로 발생합니다. 하지만 객관적 자료, 정황증거, 구조적 증거 편제 논리를 체계적으로 활용하면 구제 가능성은 충분히 있습니다. 국가유공자 등록 거부로 고민 중이시라면 전문 행정사의 도움을 받아 자료를 체계적으로 준비하고 강력히 대응하시길 권해드립니다. 당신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